에베소서 6장 18절에서 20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에베소서의 마지막 장에서 영적 싸움에 대해 이야기한 바울은 끝으로 기도에 대하여 권면합니다. 영적 싸움의 승리는 우리가 가진 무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있습니다. 전신갑주의 모든 무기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때 비로소 마귀를 물리치는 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적 싸움의 승리는 결국 기도에 달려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바울은 에베소서 전체를 기도에 관한 명령으로 마무리하고 있다는 사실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는 이 서신에서 삼위 하나님께서 이루신 위대한 구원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영광을 선포했습니다. 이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지체가 된 성도들이 어떻게 서로를 섬기며 교회를 세워가야 할지를 교훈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기도에 대한 권면으로 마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경륜을 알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알게 되었다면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일도, 교회를 세워가는 일도 모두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기도는 성도의 가장 중요한 의무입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성도가 되고 있습니까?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의 기도를 점검하고 기도 생활에 큰 변화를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먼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라고 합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기도가 있고 공적인 기도가 있습니다. 또한 정한 시간에 드리는 기도가 있고 순간순간 드리는 기도가 있습니다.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있고 소리내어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기도의 내용에 대해서도 감사의 기도가 있고 경배와 찬양의 기도가 있고 회개의 기도가 있으며 탄식과 간구의 기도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은 수시로 문자를 보내고 전화통화를 하고 때로는 영상통화를 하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상대방과 소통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모든 종류의 기도와 간구를 사용하여 주님과 교통해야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소홀히 하기 쉬운 두 가지 기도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기도를 생각하면 항상 개인 기도만을 생각하기 쉬운데 공적인 기도 또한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공적인 기도의 중요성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경건한 자들이 모인 거룩한 모임에서 기도하기를 거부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은 사사로이 혹은 은밀한 곳에서 혹은 집에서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사람이라는 것이며, 또한 홀로 사사로이 기도하기를 거부하는 자는 아무리 공적인 모임을 자주 참석한다 해도 거기서 드리는 기도는 그저 바람에 날리는 것 이외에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에서 행하는 공적인 기도를 멸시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성전을 기도하는 집이라고 부르셨다. 이런 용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기도의 의무가 예배의 주요 부분이라는 것을 가르치셨으며, 또한 신자들로 하여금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기도에 임하도록 하시기 위하여 일종의 깃발처럼 성전을 세우신 것임을 가르치신 것이다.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이요 기도하는 집입니다. 우리가 함께 모이는 이유는 기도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공예배 가운데 드려지는 기도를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또한 매주 수요 기도회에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시고 응답하십니다. 특별히 이번 주 토요일 있을 영적 각성을 위한 기도회에 모든 성도가 마음을 같이하여 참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영적인 은혜를 간구하는 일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생각에 치우쳐 힘써 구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칼빈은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게 된 것을 기도를 통하여 얻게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은 기도를 통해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부흥과 영혼의 회심을 위해 간구해야 합니다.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더 큰 믿음을 주시도록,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는 은혜를 주시도록 구해야 합니다. 주님을 더 깊이 알게 해주시기를 구하고 성도를 더욱 사랑하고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약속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에서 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로마서 8장 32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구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습니다. 야고보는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도록 계속해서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항상 기도하라고 명령합니다. 항상은 모든 시간 안에서 또는 모든 기회 안에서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기도한다는 것은 기도가 필요할 때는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을 때는 언제든지 기도한다는 뜻입니다. 모든 종류의 기도와 간구가 필요한 이유는 바로 이렇게 항상 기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항상 하나님께로 향해 있어서 시간만 나면, 기회만 있으면 하나님과 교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일과가 시작되기 전 새벽 미명에 일어나 기도하시고 한낮에도 짬을 내어 기도하시고 일과를 마치신 후에도 기도하셨습니다. 또한 일과 중에도 순간순간 기도하셨습니다. 특별한 일이 있을 때는 시간을 내어 깊이 기도하셨습니다. 심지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조차도 계속 기도하시다가 숨을 거두셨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어떻습니까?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어떤 이유로든 기도를 멈추고 있다면 큰 문제입니다. 사무엘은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치 아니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기도를 쉬는 것은 죄입니다. 지금 기도를 쉬고 있다면 어떻게 해서라도 기도를 다시 회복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항상 기도하는 삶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바울은 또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합니다. 이는 곧 성령의 인도와 도우심을 따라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우리 영혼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일은 인간의 노력과 정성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이루시는 신비한 역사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성령으로 예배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성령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외적인 요소에 의존하지 않고 말씀의 규례를 따라 성령을 의지하여 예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은 이방인처럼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하시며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아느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말을 많이 하거나 유창하게 하거나 혹은 큰 소리로 해야만 응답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영적인 교통이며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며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할지를 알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궁핍한 상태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하시며 자격 없는 자에게라도 주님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또한 깨어 있으라고 합니다. 우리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기 위해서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깨어 있으라는 말은 경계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라는 뜻으로 영적 각성 상태를 계속 유지하라는 명령입니다. 기도할 일이 너무 많고 기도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데도 우리는 종종 기도를 멈춥니다. 왜 기도하지 않게 되는 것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영적으로 곤궁한지, 하나님의 도우심이 얼마나 절실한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죄의 지배를 받고 있으면서도 마귀에게 포로로 붙잡혀 있으면서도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른 성도들의 필요와 고통에 무감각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심을 잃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상태가 기도를 막는 가장 큰 걸림돌입니다. 그러므로 기도 생활이 중단되지 않으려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깨어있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을 과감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영적으로 잠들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1장 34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주님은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지 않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방탕함은 절제하지 못하고 무가치한 일에 시간과 정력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술 취함은 꼭 술이 아니더라도 무가치한 것들에 마음이 사로잡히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꼭 술에 취하고 유흥에 빠지는 것만이 아니라 핸드폰, 유튜브, 인터넷 게임과 같은 것들에 중독되어 시간과 기회를 낭비하는 것도 술 취함과 방탕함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생활의 염려는 하나님께 맡기지 못하고 염려에 사로잡혀 사는 것을 말합니다. 염려 역시 술 취함과 방탕함처럼 영혼을 잠들게 합니다. 염려를 물리치지 않으면 마음이 둔해지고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영적으로 잠들게 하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더 나아가 깨어있으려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수단을 부지런히 사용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 비침을 받고 성도의 교제를 통해 영적인 자극을 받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 교회에 함께 모여 예배하고 교제하는 일을 소홀히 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영혼을 깨어있게 하고 기도의 삶을 지속하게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어 바울은 기도에 힘쓰라고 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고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 구하게 되는 것은 결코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힘써야 되는 일인 것입니다. 힘쓰라는 말에는 인내하다, 버티다, 끊임없이 마음을 쏟다, 변함없이 충성하다 등의 뜻이 있습니다. 기도를 지속하려면 인내해야 하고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버티어야 하고 끊임없이 마음을 쏟아야 하고 변함없이 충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기도가 어려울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안에 있는 육신 때문입니다. 우리의 부패한 육신은 기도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기도가 저절로 될 수는 없습니다. 육신을 쳐 복종시키지 않으면 기도할 수 없습니다. 또한 마귀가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영적 싸움의 승패가 결정적으로 기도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의 골방을 집중적으로 공격하며 어떻게든 기도하지 못하게 하려고 방해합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누구에게나 영적인 싸움이요 수고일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기도를 지속했는지 골로새서 2장 1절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여기서 힘쓴다는 말은 단순히 노력한다는 것이 아니라 전투를 벌인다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조차도 기도는 수고로운 싸움이었습니다. 누구라도 기도가 저절로 되는 법은 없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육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일이요, 동시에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어찌 기도가 자연스럽게 되기를 바랄 수 있겠습니까? 기도에 힘쓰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결국 삶에서 힘쓰게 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통곡하시며 피땀 흘려 기도하심으로 십자가의 고난을 넉넉히 이기셨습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고 잠들었던 베드로는 작은 시험조차 견디지 못하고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기도에 힘쓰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면 삶에서 평안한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이어 명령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있습니다. 모든 지체가 한 몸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 지체의 문제는 몸 전체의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연합하여 싸울 때 마귀는 결코 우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서로 떨어져 있을 때 작은 공격에도 쉽게 무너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부패한 본성은 자신에게로 굽어져 있어서 항상 자신의 문제에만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자신보다 항상 공동체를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주기도문에 보면 우리라는 말이 9번이나 등장합니다. 모든 기도에서 나 자신만이 아니라 공동체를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게 될 때 자기의 문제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로이드 존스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자기에게 집착하는 질병을 치료하는 특효약이라고 했습니다. 청교도 앤서니 버지스는 서로를 위하여 기도할 때 교회 안의 문제가 사라지고 하나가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복주십니다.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 전혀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롯에게 은혜를 베푸셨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복을 누리고 있는 것은 누군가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제사장으로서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힘써야 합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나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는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해달라고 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는 앞으로 황제와 권세자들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될 텐데 그것을 주님의 복음을 전할 절호의 기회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 앞에 섰을 때 조금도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복음의 비밀을 선포하고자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성도들에게 기도해 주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자주 자신을 위해 기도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11절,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골로새 4장 3절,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마지막 빌립보서 1장 19절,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바울은 성도의 기도를 단순한 도움 정도가 아니라 사역의 필수적인 요소로 여겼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입니다. 그것은 사역자들만의 책임이 아니라 모든 성도가 함께 감당해야 할 몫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에 따라 사역자들이 말씀을 전하고 성도들은 그 말씀이 힘있게 선포될 수 있도록 지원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은 영적 전쟁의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교회의 서고 넘어짐이 그리고 성도의 삶이 말씀에 달려있기 때문에 마귀는 말씀을 약화시키고 끊임없이 사역자들을 공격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말씀을 전하는 목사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기도는 거듭난 성도의 영적인 본능입니다. 참으로 중생한 사람은 반드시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깊이 깨닫는 사람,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음을 아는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거룩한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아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잘 알아도 기도가 없다면 그 신앙은 참된 신앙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J.C. 라일은 기도하는 습관은 참된 그리스도인임을 나타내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했고, 존 오웬은 사람이 의롭다함을 받았는지 확인하려면 그들의 말이나 신앙 고백보다 그들의 기도를 보라고 했습니다. 칼빈은 기도를 믿음의 반응이요, 믿음의 실천이요, 믿음의 훈련이라고 했습니다. 기도는 성도의 거룩한 의무이자 놀라운 특권입니다. 우리는 언제든 하나님께 나아가 모든 필요를 아뢰 수 있고 모든 종류의 기도와 간구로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가 기도를 통해 말씀 안에 허락된 모든 복을 누리며 교회를 세워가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삶의 성패가 기도에 달려 있습니다. 이 교회의 서고 넘어짐이 기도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의 미래가 기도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기도 생활을 다시 점검하고 더욱 힘써 기도하는 교회가 되도록 합시다. 아멘. 기도하는 시간인데 우리